캐나다에서 나이아가라를 통해 레인보우 브릿지를 건너 미국에 들어온 지 8일이 지났습니다. 보스턴, 뉴욕, 워싱턴을 거치고 중동부의 여러 주들을 거쳐서 텍사스 끝 멕시코 국경까지 왔습니다. 이제 곧 멕시코 국경을 넘을 텐데요. 이곳은 멕시코와 미국의 국경이 리오그란데 강을 기준으로 북동쪽이 라레도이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이 멕시코의 누에보 라레도입니다. 누에보라는 게 new라는 뜻이니까 새로운 라레도라는 건데요. 이게 멕시코와 미국의 전쟁 이후에 멕시코가 그러니까 라레도 지역을 빼앗겼답니다. 그러니까는 국경 도시를 새로 만든 것으로 보이고요. 이 미국과 멕시코를 잇는 아주 중요한 물류 중심이 된다고 합니다. 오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트럭들이 지금 맞은편에도 보이고요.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트럭들이 오고 가는데 이 루트를 통해서 마약이나 밀입국 이런 것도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어쨌든 라레도가 미국과 멕시코의 아주 중요한 거점 도시가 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제 곧 국경을 통과하게 됩니다. 드디어 국경 검문소에 왔습니다. 이제 저것만 지나면은 멕시코에 들어가게 됩니다. 앞으로 멕시코를 거쳐 중미에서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큽니다. 차량들이 늘어서 있네요. 저 검문소를 지나서 리오그란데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를 건너면 멕시코에 이르는 거네요. 캐나다와 미국의 국경도 레인보우 브릿지를 통해서 들어왔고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도 역시나 다리를 건너서 인터내셔널 브릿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다리를 건너서 국경을 넘게 되겠네요. 이 앞에 새치기 하는 사람들은 조금 밉네요. 그러고 보니 이곳은 미국 영내니까는 출국 절차겠네요. 여기는 출국 절차, 다리 건너 입국 절차가 진행되리라고 사료됩니다.
Buenos dias. Is this Mexican border?
Huh?
Mexican border? American border? Are you Mexican or American.
American. We're still in USA.
Ah.
Once it's half bridge, it becomes Mexico.
Okay. I see.
Oh, you are still American, not a Mexican.
Yes.
Thank you.
Thank you. Have a great day.
Thank you.
여기는 미국의 출국 절차가 많네요. 3.5달러 내고 지금 미국 국경을 벗어났습니다. 다리를 건너면은 멕시코 입국 절차가 시작되겠네요. 중고차를 사가는 모양인데 저 차들을 좀 조심해야겠네요. 보니까 운전을 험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른편에 보이는 게 리오그란데 강으로 보입니다. 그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서 범죄가 일어나는 뭐 이런 영화들을 많이 본 것 같은데 저게 리오그란데 강이라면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드디어 멕시코 국경을 들어서고 있습니다. 국경을 넘을 때는 항상 설레임과 함께 미지의 세계에 대한 약간의 두려움이 교차하죠. 특히나 멕시코는 치안에 관해서 그렇게 안전한 국가라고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걱정이 좀 되기도 합니다. 아이고, 이거 아무 절차도 없이 그냥 들어왔네요. 멕시코입니다. Viva Mexico. 여기가 멕시코 땅 누에보 라레도입니다. 새로운 라레도.